이천십구 년에 조사한 직장인의 퇴사 이유를 보니 퇴사자 열 명 중 여덟 명이 사람이 싫어서 퇴사했다고 한다. 그중 선배와의 갈등이 후배와의 갈등보다 네 배가량 많았고 갈등의 주된 원인은 업무와 관련 있었다고 한다. 결국 사람과 일 때문에 직원들이 자리를 박차고 회사를 떠났다는 얘기다. 최근 들어 기업의 리더들이 뛰어난 인재 영입은 물론 그들이 역량을 제대로 발휘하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 모습을 볼 수 있다. 조직 구성원들이 사람과 업무의 문제를 극복하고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발휘할 방법은 바로 소통이다. 동기부여 커뮤니케이션은 세 가지 유형, 방향 제시, 심리적 안정감 제공, 의미 전달로 나눠 설명할 수 있다. 리더의 능력은 동기부여 커뮤니케이션 능력에 비례하고 경영의 모든 문제는 사람과 일에서 비롯된다. 조직 내에서 동맥경화처럼 꽉 막힌 소통의 단절을 해결하고 자발적 동기부여와 활기찬 조직 문화를 부르는 리더들의 필독서. 당신은 그저 그런 관리자인가? 진정한 리더인가? 호이테북스의 리더의 동기부여 대화법이었습니다.